자, 이번에 배워야 될 것은 이차 방정식과 그 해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건 등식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하면 우변이 는 영이 되고요. 좌변은 이 x에 대한 이차식입니다. 자, 결과적으로 따지자면 x제곱과 등호가 있으면 됩니다. 나머지는 어떤 숫자든 상관이 없어요. x제곱과 등호가 있으면 무슨 방정식? 이차 방정식이다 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차 방정식의 해와 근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x는 뭐다라고 답을 내는 걸 이차 방정식을 푼다라고 하고요. 요 답을 뭐라고 하냐면 해 또는 근이라고 합니다. 설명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요. 얘가 참이 되게 하는, 즉 x에다 어떤 수를 집어넣어서 영이 나오는 그 x값을 뭐라고 한다고? 해 또는 근이라고 합니다. 이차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을 모두 구하는 것을 방정식을 푼다. 바로 x는 무엇이다까지 나타내는 걸 방정식을 푼다라고 해요. 아시겠죠? 자, 이제 문제를 풀면서 이게 무슨 말인지 한 번 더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